저 오늘 브이로그 찍어도 돼요?
너무 좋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앞머리를 잘못 잘랐어요. 갑니다. 앞차를 따라갑니다. 악의 무리들. K와 영민 언니. 보이지가 않아. 독도 자동차. 동도 자동차구나.
그럴 수 있어.
독도 독도. 난 독도가 좋아. 우리 땅이야.
맞아.
왠지 저 거울? <laughs> 어머, 저 멀리서 걸어오시는 누구시죠, 당신? 어머, 모델 워킹이시네요. <laughs> 역시 나이는 못 속여. 죄송해요, 저희 원래 좀 정신이 없어요.
한 번만 찍어봐도 돼요? 네. 하나, 둘, 둘. 하나, 둘, 셋. 자기 파트너 앞에서 보니까 어땠어요? 동선
동선은 괜찮아요.
뭔가 여기가 좁고 막 넓고 그렇다거나 그렇게
뷰파인더.
아까 맨 처음에 세나 아 센터
귀여운 머리들.
아, 미안해. 진짜 아, 이거 저지먼트다.
아, 저지먼트. 영존스예요.
어, 잠깐만, 얘가 위험할 것 같은데?
네. 동작을 안 하셨어요.
왜 안 했죠?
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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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다 심취했어. 노래 부르다 심취했어요. 아,
노래 부르는 나의 심취하지 않기.
아, 빠져나오기.
아, 다시 갈게요.
공격이에요. 아이 좋아요.
네, 좋습니다.
나 머리
한 번만 더 할게요.
자신감을 가져. 나는 세나 이즈미다.
나는 김세나 이즈미다.
네. 보고 가시죠.
네. 어? 우리 얼마 안 남았는데? 안 남아? 우린 바닥에 앉아. 행복하세요.
결혼해요.
애는요?
없어요.
우리 사인조예요?
하면 어디 갔어요?
세나 거울 보고 있어요.
역시 자, 자와 같이 좀. <laughs> 왜 이렇게 셀카 찍는 거죠?
말.
이 미터 만들어드릴게요. 이 미터.
아, 진짜. 사진 봐도 돼요?
급하게 찍었지만 마음에 들어요.
아, 근데 저를 그렇게 많이 찍어주신 거예요?
뭐 하는 거야? 나는 알 수가 없어.
나 잘 맞는 것 같아. 예쁘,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. 마음에 들어.
마음씨를 부려줘.
노래가 겹치는 중.
네.
그
이건 안 된다. 이건 안 돼. 야해.
아, 아프겠다. 너무 세게 때렸다.
미녀 가수.
어떡해, 나 양말 보여. 핑크색깔. 잠깐만요.
저기 아저씨 두 분, 아저씨 두 분만 하세요.
처음 하시는 분?
자, 안 내면 진 거, 안 내면 진 거, 안 내면 진 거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싸, 저요.
네.
어, 어, 술 취해서 노래 부르는지.
네, 끊을게요.
저 오늘 호주했어요. 이거.
네.
이번에 이거 안 했어? 안 했어. 카메라 봤어? 봤어.
너무 웃겨.
힘들어. 전문인 카메라인데 내가 제일 많이 찍겠다. <laughs> 이쪽에 있어가지고 내가 계속 아 이러더라가지고.
언니 긴장했지? 왜? 내가 장난쳐도 다 반격이 와서.
어, 긴장했어.
근데 보통 언니한테 에이! 이러면 언니가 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언니가 내가 에이!
짐벌 좀 놔주세요.
아 진짜 너무하네. 아 행복하세요. 행복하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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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두 분은 여섯 살 때부터 뭐지 나뭇잎을 타시고 아래서 태어나셔가지고 수류탄을 만들고.
맞아, 알았어.
이, 삼.
아니 아니
아니면 아니면 영상 말고 한번 제가 추는 거 보여드릴게요.
저희가 추는 거 춤춰요.
보여드릴게요. 안 하신 거예요?
이, 윙, 윙, 윙. 삐, 삐, 삐. 호루라기 주세요.
나 화이님.
야, 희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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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진아.
화이팅 댄스.
저희 빨리 할까요?
너 또 신경 가잖아. 아 뭐야. 삼, 삼, 오 모여서 행복하지만 난 너 혼자고. 정말 슬퍼.
하나, 하나, 둘, 셋.
교수님 나오세요. 나오세요. 공개합니다. 따 따라라라.
어, 저희 그것 찍으면 안 돼요? 그거 저희 유니폼 바뀌면서 나왔던 어, 네.
신유니폼. 그거 리츠랑 제가 약간
그 나 누구 나 누구 어!
리츠!
이거 저기 치카 치카 치카. 언니가 내려. 아이고 리츠랑 치카 씨 수고 좀 해주셔야겠습니다요.
여기 안 나와 있어요.
아파도 참아.
뒤로 뒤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아파도 참아. 언니 참아?
아, 아프진 않아.
내 포즈 괜찮은데 괜찮으세요?
우리 뭐 먹어? 우리 뭐 먹어?
그냥 비슷하게 하면 안 돼요?
비슷하게.
아니, 그냥 편하게 하시고. 아니면 옆에 사람한테 좀 기대라고 해요.
사진 보세요. 앨범 보시거든요.
오.
이거 보정 꼭 해야 돼요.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. 그거.
연애 그만.